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기술계리단기 스피드 기계직 이천이십오 년 수강 커리큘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순서입니다. 기계직 공무원 전공 과목의 종류와 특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요. 자, 스피드 기계직 합격 강의들 종류 설명을 드린 후에 자, 우리 합격 커리큘럼 간단하게 짜드리고, 자, 마지막으로 기간별 활용법 설명드리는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기계직 공무원 출제 과목, 뭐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이겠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으니까 자, 간단하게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 다섯 과목이 있는데 자, 그 중에 공통 과목 국어, 영어, 한국사는 자, 공단기에 저 말고 다른 훌륭하신 교수님들이 많습니다. 그분들과 공부를 하시면 되고요. 저랑은 이 전공 과목 기계 설계, 기계 일반 과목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기계직 전공 과목 기계 설계, 기계 일반의 간단한 특징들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기계 설계의 경우엔 계산 문제 위주로 출제가 되고, 자, 기계 요소 설계 내용이 백 퍼센트 출제가 됩니다. 자, 기계 요소 설계라는 것은 여러분들 전공자분들이라면 어, 학부 시절에 배웠던 내용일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내용이 계산 문제로 백 퍼센트 출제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기계 일반 문제인데, 기계 일반의 경우엔 설명 문제 위주로 출제가 되며 기계 설계, 기계 공작법 내용이 주로 출제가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기계 설계라는 것은 위에 나와 있는 기계 설계와 같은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난이도를 한번 비교를 해보면 기계 설계 자체에 나오는 문제들이 기계 일반에 나오는 기계 설계 내용보다 훨씬 더 어렵습니다. 더 난이도가 높은 문제들이 나와요. 자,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어, 이제 공부 순서는 기계 설계를 먼저 공부하고 기계 일반을 공부하면 이 기계 설계 내용 다시 공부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더 어려운 내용 공부하신 후에 기계 일반으로 넘어가면 기계 설계 내용 다 하니까 나머지 부분들만 공부를 하면 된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어, 기계 일반의 나머지 두세 문제 정도는 다른 과목에서 출제가 된다라고 했는데, 이 다른 과목이라는 것은 우리 어, 뭐 사 대 역학 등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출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넓은 범위에서 출제되는 이 기계 일반이 되겠죠. 자, 그래서 기계 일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어, 문제를 풀어, 풀어보시면 알겠지만 어, 굉장히 어, 자, 이런 부분에서까지 문제가 나온다고 라는 생각도 하실 겁니다. 그런 부분들을 함께 정복해 나가보도록 합시다.
자, 다음은 스피드 기계직 기본 이론 강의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기출문제를 풀려면 기본적으로 이론 내용을 알아야 어, 문제를 풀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기본 이론 강의부터 여러분들이 수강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기본 이론 강의에서는 말 그대로 기본 이론을 꼼꼼하게 전체 내용에 대해서 정복해 나가는 강의입니다. 자, 교재를 보시면 기계설계, 기계일반 각 과목에 대해서 이론 그리고 예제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했는데, 자, 이론 내용은 여러분들 뭔지 아실 거고, 예제는 또 뭐냐? 해당하는 이론 내용에 대한 기출문제들을 변형해서 묶어놓은 거예요. 단원별로 묶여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론 내용, 뭐 일 단원 공부를 했다라고 하면 바로 일 단원 문제들, 실제 기출에서 출제되었던 것들, 변형한 것들, 변형한 것들을 풀어보면서 여러분들이 배웠던 내용을 정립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강의 수는 각 과목당 이십오에서 삼십 강 정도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러닝타임은 각 강의당 약 평균 사십 분 정도입니다. 자, 삼십 강 정도의 강의가 사십 분짜리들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하면, 자, 이 정도면 여러분들 다른 회사 강의랑 비교했을 때 굉장히 컴팩트해요. 자, 금방 끝낼 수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해할 수가 있는데, 어, 이거 뭐 내용들 많이 빠져 있는 거 아닌가? 어, 절대 그렇지 않고요. 시험 보실 수 있는 내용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여러분들이 어, 자, 강의 이제 모두 수강하신다면 충분히 시험에서 고득점 받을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이제 다만 불필요한 내용들 또는 어, 굳이 이런 부분들을 네, 깊숙하게까지 알 필요 없는 부분들을 다 빼버려서 강의가 굉장히 컴팩트해 보입니다. 자, 하지만 효율이 굉장히 좋은 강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특징은 이론을 꼼꼼하게 챙겨서 컴팩트하게 공부를 하실 수 있고, 자, 앞서 말씀드린 이 예제를 혼자 풀어보는 것이 아니라, 자, 각 강의당 뭐 일 단원 강의가 끝났어요. 그러면 그 일 단원 강의에 해당하는 예제, 예제를 유형별로 몇 문제 풀어볼 겁니다. 자, 같이 한 번씩 쭉 풀어보시면, 아, 이런 문제는 이렇게 풀어나가야 하는 거구나 라고 네, 유형에 대한 확신과 정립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문제 유형 파악하는데 굉장히 좋은 강의다 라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해당 강의는 네, 현재 완강이 되어 있으니까 바로 모든 강의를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스피드 기계직 기출문제 풀이 강의입니다. 여러분들 이 기출문제 풀이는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이론 내용 공부해가지고 그 이론 내용을 적는 시험이 아니라 기출문제를 풀어야 되는 시험이기 때문에 문제 풀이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기출문제 풀이는 모든 기출에 대해서 꼼꼼하게 풀이를 해나가는데, 여러분들이 기본 이론을 듣고 이 기출문제 풀이를 들어야 하는 이유는 앞서 들은 이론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 기출문제에 적용을 해서 풀어나갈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풀이를 하면서 이 이론 내용은 여러분들 이렇게 배웠었죠 라고 상기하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그런데 이론 안 듣고 여기 들어오면 왜 이렇게 되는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기가 힘드니까 이론 내용을 듣고 넘어오시는 게 순서가 맞습니다. 자, 그러면 교재는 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각 과목에 대해서 기출문제 교재에 준비가 되어 있는데, 자, 교재 내에는 십칠 개년에 대한 문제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십칠 개년 정도는 여러분들 풀어보셔야 고득점을 맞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해당 문제에도 마찬가지로 모든 문제에 대한 풀이가 들어있고, 자, 강의 수는 총 팔 개년에 대해서 기출문제 풀이를 진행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 구 개년 정도는 여러분들이 풀이 보고 직접 풀어보시고, 이 팔 개년 내에서 기출에 출제될 수 있는 거의 모든 부분에 대한 유형을 다뤄볼 예정입니다. 자, 러닝타임은 우리 강의당, 네, 회차당이겠죠? 한 회차당 평균 약 삼십 분 정도로 진행이 될 거고, 자, 이 강의의 특징은 문제 유형 파악하는 데 굉장히 좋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어, 이제 모든 문제를 풀어내려면 암기로서는 절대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유형을 익히시고 그 유형에 맞게 응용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자, 그래서 이론 내용은 여러분들이 암기하는 내용 위주로 갔다면 기출문제 풀이에서는 여러분들 유형을 응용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강의는 현재 촬영 중이고요. 네, 완강은 칠월 중에 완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칠월 중 완강 예정이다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다음은 일오십 강의 컨텐츠인데, 자, 일오십 강의 컨텐츠는 의미가 하루 오 분 열 문제를 풀어보자 라는 내용입니다. 자, 오 분 만에 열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삼십 초 만에 한 문제를 풀어내는, 자, 그런 강의가 되겠습니다. 자, 이 강의에서는 계산 문제보다는 설명 문제에 관한 내용들이 주를 이룹니다. 자, 그래서 아무래도 기계 설계 내용보다는 기계 일반 내용에서 좀 더 빛을 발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물론 기계 설계에서도 여러분들 설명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네, 어, 자, 일오십을, 일오십을 이용해서 설명 문제 대비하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일오십은 중요 이론을 콕콕 찍어서 네, 마무리를 가볍게 할 수 있는 강의가 되겠습니다. 자, 교재로서는 각 과목에 대해서 일오십 교재가 있고요. 자, 강의 수는 각 과목당 약 이십 강 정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러닝 타임을 보시면 평균 약 십 분으로 되어 있는데, 자, 오 분 만에 열 문제 풀자고 했죠? 이 문제 저랑 다 풀어볼 겁니다. 풀어보시는데 네, 오 분 동안 푸니까 나머지 오 분은 뭐하냐? 이 이론을 풀 수 있는 이론 내용을 오 분 동안 강의를 하고, 자, 나머지 오 분에 같이 문제를 풀어보는 순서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특징은 여러분들이 이거 가지고 이론 정복하려고 하면 안 돼요. 네. 각 과목당 이십 강에 십 분짜리인데 여러분들 이걸로 이론 정복하려고 하면 네, 좀 힘들겠죠? 어, 굉장히 짧은 시간이니까요. 자, 이론을 공부하고 와서 여러분들 빠진 내용이 있는지, 놓친 내용이 있는지, 잊어버린 내용이 있는지 확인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가볍게 공부할 수 있는 강의로 여러분들이 외웠던 것을 암기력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인 강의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강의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중 완강 예정입니다. 자, 다음은 파이널 스피드 특강, 네, 줄여서 파스 특강인데, 자, 보시는 것처럼 마지막 스피드 특강이라는, 마지막에 빠르게 보는 특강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앞선 네, 일오십과 의미가 비슷하긴 한데 일오십은 정말 중요한 내용을 콕콕 집어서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는 거라면, 여기 있는 파이널 스피드 특강은 기존의 기본 이론이 안 그래도 컴팩트하게 만들어져 있긴 한데, 자, 시간이 없으신 분들 위해서 더 컴팩트하게 정말 중요한 시험에 나오는 부분들, 이 정도면 기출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을 정도로 네, 이론 강의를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빠르게 공부하는 데 중점을 둔 강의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교재는 마찬가지로 각 과목당 하나씩 있고요. 자, 강의 수는 각 과목당 이십에서 이십오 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러닝타임은 강의당 약 평균 삼십 분 정도로 진행이 됩니다. 자, 해당 강의에서는 예제를 따로 풀어보지 않습니다. 네, 이론 강의만 진행이 되고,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시간을 단축해야 하는 수험생들, 그리고 전공자인 수험생들, 어, 이론 내용을 어느 정도 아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기본 이론 강의 축약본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강의 출시는 이십사 년 시월 중에 완강할 예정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스피드 기계직 동형 모의고사 강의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자, 동형 모의고사는 말 그대로 형태가 같은 모의고사입니다. 자, 시험에 나오는 유형으로 모의고사를 만들어 진행하는 강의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험 보기 전에 마지막 마무리하는 그런 강의가 되겠죠. 자, 실제 시험처럼 모의고사를 치러보는 개념으로 마, 마찬가지로 각 과목에 대해서 동형 모의고사 교재가 있는데, 자, 십 회분이 들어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강의 수도 일 회차당 한 강으로 각각 열 강씩 들어있고요. 자, 러닝타임은 어, 이거를 한꺼번에 다 풀어봐야 되니까 강의당 약 평균 삼십 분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모의고사의 난이도는 어떻게 되냐? 실제 시험보다 약간 어려운 수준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고득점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마무리로 동형 모의고사 보고 가시는 걸 굉장히 추천하고 있습니다. 자, 강의 출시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중 완강할 예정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렇게 제가 다섯 가지 정도의 강의를 추천을 드렸는데, 자, 이 강의들을 여러분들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가? 어, 지금부터 커리큘럼을 한 번씩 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장 기본적인 커리큘럼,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론 공부하고 기출문제 풀어보고 모의고사로 마무리하는 강의 커리큘럼은 얼마나 시간이 걸리느냐, 어, 간단하게 계산을 해보면, 자, 우리 기본 커리큘럼, 기본적이니까 기본 커리큘럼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이 기본 커리큘럼은 자, 스피드 기계직 기본 이론, 네, 꼼꼼하게 확인하고 보시고요. 이 기본 이론 보는데 대략 한 육 주 정도 소요된다고 봅니다. 근데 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이 제가 잡아놓은 이 기간은요, 개인차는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자, 시간을 투자할 수 있는 양도 차이가 있을 테고, 뭐 여러분들 뭐 습득력에도 차이가 있을 거고요. 자, 그래서 참고 용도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뭐, 본인들의 상황에 맞게 다시금 재구성해 보시는 게 좋겠죠. 네, 이거는 제가 네, 만든 기준이지 여러분들에게 맞는 기준이라고는 어, 정, 완벽하게 그렇다고는 맹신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네, 제가 나름대로 짜놓은 기준 육 주. 자, 그리고 스피드 기계직 기출문제 풀이 약 팔 주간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동형 모의고사 이 주 동안 준비를 하시면 총 십육 주 정도가 나오는데 십육 주면 약 사 개월이죠. 네, 물론 여러분들 그 공통 과목도 같이 하셔야 되니까 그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만들어 놓은 기간입니다.
자, 그래서 기본 커리큘럼 약 십육 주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은 나는 고득점을 맞고 싶다, 높은 점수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고득점 커리큘럼 이십일 주 만에 완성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기본 이론 강의에 자, 강의를 듣고 일오십을 같이 병행하는 기간으로 약 팔 주 정도 생각하고 있고요. 자, 스피드 기계 기출문제 풀이 마찬가지로 팔 주 들으시고, 자, 기출문제 풀고 나서 여러분들 이 파이널 스피드 특강으로 한번 정리를 하는 기간을 가지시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파이널 스피드 특강 들으면서 삼 주간 정리를 하신 후에, 자, 마지막으로 시험 보기 전에 동형 모의고사 정리를 하시면 고득점으로 가는 길이 열릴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전부 합산을 해보면 약 이십일 주. 자, 이십일 주면 약 오 개월이죠. 자, 이 정도 투자를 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시간이 별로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스피드 커리큘럼도 짜왔는데, 자, 어찌됐건 여러분들 기출문제를 풀려면 이론 공부 하셔야 됩니다. 그 빠르게 이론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이 스피드 특강 있었죠. 스피드 특강 약 삼 주간 공부를 하신 후에 바로 기출문제로 들어가 봅시다. 자, 기출문제 약 팔 주 푸시고, 자, 여기에 시간이 좀 남는다 하시는 분들은 뭐 동형 모의고사까지 보셔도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커리큘럼은 십일 주 약 이 개월 정도로 완성할 수 있는 커리큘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남은 기간 동안 어떤 식으로 커리큘럼을 시작하면 좋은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하는 시기가 오월 달이거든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자, 지금부터 준비를 하는데 이천이십사 년 지방직 시험을 노리고 싶다라고 하시면 굉장히 빠듯한 상황이죠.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 스피드 특강을 들으시려고 한다면 제가 앞서 말씀드린 기간으로 보면 십일 주예요. 그 기간을 여러분들 단축할 수 있다라고 하면 스피드 특강을 한번 들어보시고, 자, 만약에 이론 내용 모두 공부가 되어 있다라고 하면 기출문제 풀이 들으시면 되는 기, 기간이죠. 자, 그래서 기출풀이 강의를 들으시거나, 자, 타이트하게 스피드 특강 커리큘럼을 들으시거나 네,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천이십사 년 지방직은 넘어가고 이제 이천이십오 년 국가직과 이 지방직이 있는데 대략 시험들이 삼월, 사월 또는 유월, 칠월에 진행이 되죠. 이 시험들을 대비하고자 하신다면 자, 십일월에 시작하는 고득점 커리큘럼 진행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십일 주간 진행이 되기 때문에 국가직 시험 보시기 전까지 마무리를 할 수가 있겠고요. 자, 본인은 네, 기본 커리큘럼으로도 충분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십이월 정도에 진행을 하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자, 만약에 이제 국가직을 준비하는데 네, 일월 이천이십오 년부터 준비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스피드 특강이 있겠죠. 네, 한 십이월, 일월 사이에 준비를 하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자, 만약에 이 지방직, 이천이십오 년 지방직을 준비를 할 거다 하시는 분들은 말 그대로 계산 역으로 해나가시면 됩니다. 뭐 굉장히 많은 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고득점 커리큘럼 기준으로 해보면 한 이월 정도에 준비를 하시면 딱 오 개월로 맞춰지겠죠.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 주차 역순으로 계산해서 본인 시험에 맞게 준비를 하시면 네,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